안녕하세요. 오복음tv와 함께하는 복음으로 보는 성경 신명기 24장입니다. 자, 19장은 뭡니까? 도피성이지요. 20장 전쟁규례, 21장 미포장패나, 22장 이웃사랑 창성, 이 창성, 23장 총진자, 총에 들어오지 못하는 사람들 진중을 성결하게 하는 거, 또 사랑, 자비 이야기입니다. 자, 24장은 빈민규례입니다. 24장도 여러 가지 주제가 많아요. 24장. 그래서 이런 장들은요, 그냥 읽으면서 이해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1절부터는 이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혼 정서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들 봅시다. 사람이 아내를 맞이하여 데려온 후에 그에게 수치되는 일이 있음을 발견하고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이혼 증서를 써서 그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으로 돌려 내보낼 것이요. 그 여자는 그 집에 나가서 다른 사람의 아내가 되려니와 그의 둘째 남편도 그를 미워하여 이혼 증서를 써서 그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에서 내보냈거나 또는 그를 아내로 맞이한 둘째 남편이 죽었다 하자. 그 여자는 이미 몸을 더럽혀서 그를 내보낸 전 남편이 그를 다시 아내로 맞이하지 말지니 이 일은 여호와 앞에 가증한 것이니라. 이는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범죄하게 하지 말지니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혼을 한번 해놓고 다시 다른 남자하고 산 여자를 다시 데려오지 말라는 거예요. 이런 일들을 하지 말라라. 그렇게 이제 이게 뭘 이야기하겠습니까? 이 정말 참, 그 정결함을 유지를 해라는 말이고, 또 참 사랑을 해라는 그런 이야기가 안 되겠습니까? 자, 5절부터는 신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참 구체적입니다. 이게 이제 우리가 그 군 징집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전쟁 규례 안 나옵니까? 20장에 전쟁 규례인데, 이것도 24장 5절도 전쟁 규례입니다. 사람이 새로이 아내를 맞이하였으면 그를 군대로 내보내지 말 것이요, 아무 직무도 그에게 맡기지 말 것이며, 그는 1년 동안 한가하게 집에 있으면서 그가 맞이한 아내를 즐겁게 할지니라. <laughs> 이거요. 이거 그러니까 이 남자들은 결혼하고 나면 아내를 굉장히 즐겁게 해야 됩니다. 군에도 가지 말고, 결혼해놓고 군에 가고 뭐 이러면 안 된다. 군에 보내지 말아라. 1년 동안에는 아무것도 하면 안 된다. 아내만 즐겁게 해라. 그리고 이게요, 1년 내로 1년 정도 이렇게 하면서 그때 상처가 많이 있을 수 있거든요. 잊지 못하고 또 임신을 하고 입덧하고 막 이럴 때 맛있는 거 사달라 할 때 안 사주고 막 이러면 평생 마음에 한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내를, 여자가 깨어지기 잘한 질그릇이니까 그 아내를 따뜻하게 하고 이렇게 해라. 이 참 하나님은 이 가정을 소중히 여기고 귀히 여기시는 이런 증거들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요게 이제 20장과 연결해서 결혼하고 나서 1년 동안 군에 가지 마라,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저희들이 기억을 합시다. 그 다음에 이제 전당 잡히는 거에 대해서 보세요. 맷돌이나 그 윗짝을 전당 잡지 말지니, 사람이 맷돌이나 그 윗짝을 전당 잡, 이는 생명을 전당 잡습니다. 맷돌 가지고 이게 다 갈아서 먹는 이런 문화가 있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윗짝을 전당 잡아보면 윗짝 소용없잖아요. 그리고 또 맷돌 자체도 안 된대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전당 잡으면 안 된다. 그건 생명의 근원이기 때문에 사람이 자기 형제 곧 이스라엘 자손 중에 한 사람을 유인하여 종으로 삼거나 판 것이 발견되면 그 유인한 자를 죽일지니 이같이 하여 너희 중에 악을 제거해라. 이거는 유괴범입니다. 유괴범. 그래서 맷돌에 대한 거 한 절, 유괴범에 대한 한 가지 자잘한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나병에 대하여 합니다. 너는 나병에 대하여 삼가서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에게 가르치는 대로 내가 힘써 다 지켜 행하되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대로 지켜 행하라. 레위 사람들에게 가르친 게요, 레위기 13장 14장에 나병 환자에 대해서 집중돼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레위기 12장은요, 한 타스라 그랬잖아요. 한 타스. 한 아들을 한 타스 낳아라, 자녀를 한 타스 낳아라, 이렇게 외우라 그랬습니다. 레위기 11장은 1, 1, 11장이니까 젓가락, 먹는 음식 못 먹을 음식 젓가락으로 외우라 그랬어요. 11장은. 12장은 한 타스 낳아라. 낳았더만은 나병이 걸렸는데 13장 14장, 14장은 치료법에 대해서 치료되고 나서 어떻게 해라 하는 그런 이야기들을 하고, 15장은 레위기 15장 유출병이잖아요. 그래서 나병 환자, 유출병 환자 이런 이야기. 16장은 대속죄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17장은 피째 먹지 마라. 피에 대한 이야기하고 이런 피는 생명은 피에 있느니라 이런 이야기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나병은 레위기 13장 14장입니다. 레위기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나병 환자에 대해서 그런 말씀을 합니다. 9절도 너희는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미리암에게 행하신 것을 기억할지니라. 그래서 미리암에게 하나님께 불순종할 때 나병을 이렇게 하게 했지요. 그렇게 했습니다. 10절입니다. 10절을 가난한 자들에 대하여 길게 15절까지 이야기합니다. 내 이웃에게 무엇을 구워줄 때에 너는 그 집에 들어가서 전당물을 취하지 말고 구워줄 때 그냥 구워주라는 거야. 너는 밖에 서 있고 내게 꾸는 자가 전당물을 밖으로 가지고 나와서 내게 줄 것이며 이 전당물을 잡힐 때는 네가 들어가가지고 막 갖고 가지 말고 전당 잡히는 자가 스스로 줄 수 있도록 해라. 그가 가난한 자면 너는 그 전당물을 가지고 자지 말고 전당물을 가난한 사람의 전당물은 너가 가지고 자지 말래요. 해가 지도록까지. 해질 때에 그 전당물을 반드시 그에게 돌려줄 것이라. 그리하면 그가 그 옷을 입고 자며 너희를 위하여 축복하리니 그 일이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내가 공의로움이 되리라. 그래서 가난한 자의 전당물은 갖고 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빌려주라는 이런 뜻입니다. 곤궁하고 궁핍한 품꾼은 너희 형제든지 내 땅의 성 안에 우거하는 객이든지 그를 학대하지 말라라. 그리고 이 품꾼들을 학대하지 말아요. 같은 민족이든지 이방 사람이든지 학대하지 말아라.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15절에 그 품삯을 당일에 주래요. 당일에 주고 해진 후까지 미루지 말라. 이는 그가 가난함으로 그 품삯을 간절히 바람이라. 그가 너를 여호와께 호소하지 않게 하라. 그렇지 않으면 그것이 내가 죄가 될 것입니다. 야, 옛날에는 이건 생각하니까요. 옛날에는 어려울 때 저 뭡니까 대학을 다닐 때 어려웠거든요. 어려워서 이제 알바를 이렇게 하는데 방학 때 알바를 했어요. 겨울이었는데 참 어려운 일을 했거든요. 그런데 제 옆에 진짜 어려운 친구가 있었어요. 제가 후배인데. 그래서 내가 돈이 좀 되겠다 싶어서 데리고 갔습니다. 데리고 가가지고 같이 둘이서 열심히 일했습니다. 열심히 일했는데 이 사장이 돈을 안 주는 겁니다. 그래서 내 사장 보고 그래서 나는 안 줘도 되는데 이 사람은 주라. 이 사람은 너무 힘든데 내가 데리고 왔는데 내가 뭐가 되냐 주라 이랬더니 거기도 안 주는 거예요. 결국 떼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참 그 친구 보면서 너무너무 참 안타까워했고 뭐 이렇게 좀 이렇게 했는데 이런 걸 볼 때요. 이거 떼먹으면 안 돼요. 그래서 품삯을 당일에 주라는 거예요. 당일에. 이게 뭐 진짜 진짜 너무하잖아요. 그죠? 그렇게 해라. 이 사랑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16절입니다. 아버지는 그 자식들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하지 않을 것이요 자식들은 그 아버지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하지 않을 것이니 각 사람은 자기의 죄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할 것이니라. 여러분 그래서 아버지나 아들이 잘못했다고 아버지가 막 죽임을 당하고 아버지가 잘못했다고 아들에게 가고 뭐 이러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 각각 제각각입니다. 여러분 따로 하고 따로 하는 거예요. 너는 객이나 고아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지 말며 과부의 옷을 전당 잡히지 마라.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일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거기서 속량하신 것을 기억하라. 그러므로 내가 네게 이 일을 행하라 명하노라 명령하노라 이렇게 했는데 우리가 은혜를 잊어버리면 안 되죠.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기억하고 넓은 마음으로 이렇게 살아라 이런 이야기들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의로운 송사를 해라는 것입니다. 19절입니다. 19절에는 가난한 사람들의 생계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내가 밭에서 곡식을 뺄 때에 그 한 몫을 밭에 잊어버렸거든 다시 가서 가져오지 말고 에? 만약에 한 단 잊어먹었어도 잃어먹었어도 가져오지 말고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 그래서 고아와 과부를 위해서 남겨두라. 빼다가도 좀 덜 빼고 남겨두라 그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 좋은 하나님, 어려운 사람들을 돌아보시는 하나님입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닙니까? 내가 내 감람나무를 뜬 후에 그 가지를 다시 살피지 말고 그 남은 것은 객과 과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감람나무도 너무 다 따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내 포도원에 포도를 딴 후에 그 남은 것을 다시 따지 말고 객과 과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너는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일을 기억하라. 그래 이러함으로 내가 네게 일을 행하여 행하라고 명령을 한다. 이런 말씀을 하면서 가난한 사람들, 그래서 오늘 빈민 규례입니다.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것들, 가난한 자들을 전당 잡을 때 그 해가 지도록 옷을 가지고 가지 말고 뭐 이런 이야기들을 이렇게 쭉 합니다. 이러면 읽어보면 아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세세한 부분까지 아주 그 사랑으로 품고 살아라고, 들어가서 행복하게 살아라고 지금 모세는 자기가 들어가지 못하는 땅을 향해서 이들에게 권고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모세의 그 심정을 우리는 이해하고 이 말씀을 잘 이해해야 되겠습니다.